안녕하세요. 저는 사당오동에 살고 있는 태익이 엄마 김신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당 2동에 사는 성지혜 엄마 김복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당 5동 사는 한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류빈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당 5동에 사는 고가신입니다. 하늘이 엄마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당 3동에 살고 있는 장지성 엄마 신순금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우리 생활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특히 어렵거나 불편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점일까요?
더운데 마스크를 항상 하고 다니는 것이 너무 불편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위생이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더 신경을 써서 집에 들어오면 손도 닦고 집 청소 같은 것도 더 열심히 하고 그래야겠죠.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항상 착용하고 다녀야 되는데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많이 못 나가요. 답답해요.
자유롭게 외출을 못하고 문화생활도 못하는 것이 불편해요.
어머니 평소 일상생활이 궁금해요. 주로 하루를 어떻게 보내시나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애기랑 같이 아침에 식사하고 다음에 컴퓨터 같이 온라인 같이 받았습니다. 온라인 끝나면 우리 점심에 같이 밥 먹고 다음에 3.1공원 운동 가겠습니다.
저는 교보생명에 근무하고 있으며 매일 출근하고 조회가 끝나면 고객을 만나고 이런 일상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나눔 베개는 무더운 여름에 지역 어르신들에게 전달될 예정인데요. 혹시 더운 여름을 나는 특별한 비법이 있으시다면 알려주세요.
저는 환기 보리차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환기는 면역력에도 아주 좋다고 하니까 환기 보리차 드시고 면역력도 챙기시고 여름 잘 지내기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비법이라고 할 거는 없고요. 저희 집은 무더운 여름이 되면은 시원한 어이냉국이나 냉면을 집에서 직접 해 먹으면서 더위를 달랩니다.
아, 여름이 진짜 많이 더웁니다. 우리 어르신들 꼭 물 많이 드세요. 그리고 밖에 나오지 마세요. 집에서 시원한 바람, 에어컨하고 선풍기 많이 켜세요.
특별한 비법은 잘 모르겠고요. 너무 무더울 때는 쉼터를 찾는 것도 한 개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편백나무 피톤치드 성분은 심신을 맑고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다고 하니 코로나로 힘든 이 여름 편백나무 베개 하시고 잘 여름 이겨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19로 다 같이, 19도 다 같이 열심히 이겨내면은 된다고 생각하니까 어르신들도 저희와 함께 이겨냅시다.
어르신분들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세요.
우리 어르신들도 몸 조심하세요. 그리고 오래오래 사세요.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수면이 도움이 될 거예요. 건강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 편백나무 베개 향이 너무 좋네요. 어르신들께 가져다 드리고 어르신들 건강하시기를 바랄게요.
사당동
숭실대 베어드 봉사단 친구들 더운데 고생 많으시고 건강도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숭실대 베어드 봉사단 친구들도 이 더운 무더위에 코로나로 인해 어렵지만 힘이 들지만 지역 문화활동에 저희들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봉사해 주세요.
아, 우리 대학생들 우리 같이 활동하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학생들도 많이 파이팅!
여름이라서 많이 덥겠지만 조심히 잘 배달을 해주세요.
베어드 봉사단 친구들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함께 동참해 주셔서.